임직단의 막내 현단아입니다. 엄청 늦게 들어와서 따라가기 힘들까봐 많이 도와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쟤 운다!
가자 이제 싸우자.
어, 나 찍을 수 있어.
박아봐. 박아봐.
나 이 층 간다.
이 층에 법사들 잡아줘야 돼. 이런 거
이 층에 많다 얘네. 이 층에 많다 애들.
이 어디야?
나
잡을 수 있어?
어. 아, 죽었다. 죽었어?
야, 조디악 잡을 수 있어? 떨어진 거?
어, 비비로 오는 거 침대를 부숴줘야 돼. 나오는 거.
죽여, 수피 죽여 그냥.
야, 이 가운데 침대 어떻게 부숴 이거?
수피 내가 따라.
피자.
다 밀어내고 있거든 계속.
이거 장판 못 깔아줘? 못 깔면 나 죽어.
나 없어, 나 없어.
나 죽었다 이러면 죽었다. 봐줄게. 지금 캔다! 캔다! 비벼! 캔다! 캔다! 캔다!
수피 내가 따라.
피자.
이제 내가 내가 말해줄게.
나랑 계속 형제. 오아도 여기 있어. 오아도.
내가 볼게. 얘들아, 나 캔거 같아.
여기.
기다려봐.
나 아.
아, 씨발 안 됐다.
또 또 또 또 또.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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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야, 장판 깔아줄 거예요. 장판. 우리 장판이에요.
뺏겼다고.
우리 장판 확인.
뺏겼다고.
깔았어. 이거 뺏긴 거야.
아, 뺏긴 거야.
야, 오아동피 이제 간다.
죽여 죽 죽이 죽이는 거 위주로 해봐. 죽이는 거 위주로.
죽여, 죽여봐.
계속 죽여, 계속 죽여.
김선대 공 빠졌다.
야, 조디악 먼저 죽여줄 사람. 조디악 retire야. 조디악 거기에 있어.
조디악 retire.
조디악 확인 확인 확인.
조디악 죽이면 retire. 어, 조디악 죽이면 retire야. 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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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가운데 막아줘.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없어 지금.
야, 시정 깬다.
시간 정지 시간 정지 시간 정지.
일단 막아 막아 일단 막아 막아 일단 막아.
싸워 싸워
일단 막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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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나이스.
이 다시. 내 창에서 깔 것 같, 찍을 것 같아서.
날 보는 걸 잡아봐. 어, 어, 내가 내가 캘 거거든. 나, 아, 나한테 오는 걸 잡아. 시정 쓰지 마. 나한테 오는 걸 잡아 그냥.
밀었어 밀어냈어 밀어냈어 잡아봐.
기다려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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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밀었다 밀었다.
됐다! 됐다! 얘들아 이거 내가 야, 진짜 진짜 깔 테니까 아, 박아 아무거나.
야, 유리담 깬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또 캔다. 캔다 이번에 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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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시정.
영장 김성태 묶었어요.
들어왔어?
센터.
계속 봐줄게 계속 봐줄게.
괜찮아 괜찮아.
캐논 중 캐논 중 캐논 중.
야, 캐논 중 캐논 중.
밀었어요. 밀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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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자, 마지막에 시정 한번 쓰려고 시정 한번 쓰려고 진짜 위에서 계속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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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봤다.
류제홍이야?
안 썼어. 나는 니 안 썼다고.
아 이거 김민재 씨야.
자주 연락하자. 내 번호 적어도 공일공삼 니은 이응 미음. 도현아.
저 패드립이야.
그니까 이 새끼 그냥 자연스럽게 아닌 척하면서 패드립 박았어 나한테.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니응 이응 미음 뭐냐고 이거.
아니라고.
싸워라 도현아 이 미친년아.
컨텐츠예요.
구나.
한 줄.
일 부와 이 부 사이.
이건 도현 선배고 한 줄 한 사람은 류제홍 선배다.
얘들아 다들 고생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다.
네, 진짜 고생 진짜 많았다 다들.
이거 진짜 존나 허, 뭔가 허무하네 이거.
마크 서버 끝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존나 허무해 마지막은. 다음번에도 만날 수 있으면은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 얘들아.
그래.
좋아요.
저
도현아, 사냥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
네, 진짜야. 내 도현이도 너무 고마웠던 거는 너무 그 치즈기도 한데 이게 아프리카 사람들은 이게 좀 익숙하단 말이야. 익숙한데 되게 자기가 본인이 세지고 싶은 것도 좀 참으면서 좀 다 밀어주고 막 해주고 시간 갈고, 나 심지어 그 중국에서 들어온 게 좀 제일 신기했어. 아무튼 고생했다. 도현아 고맙다.
도현아, 남자는 태어나서 딱 세 번만 우는데 너 지금 두 번 울었다. 어?
도현 선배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존나 울었어.
자, 다음 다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직단의 막내 현단아입니다. 엄청 늦게 들어와서 따라가기 힘들까봐 많이 도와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앞으로도 어디선가 또 반갑게 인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현단아 사원은 무슨 일을 시키잖아? 그러면 그 일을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계속해. 나는 저번에 저 네더죽에 필요하다고 지옥 보냈는데 다섯 세트 캐, 캘 때까지 그 하루 종일 지옥에 있는 거 깜짝 놀랐어. 다들 다나, 너무 고생했습니다.
다나, 다나. 진짜 고생했어 다나.
뭐 강화 안 돼 있어도 묵묵하게 그냥 차례 기다리고.
그거 맞긴 해.
박수!
박수.
누가 자꾸 코 먹어요.
어 일단 루나, 루나티카이부터 시작해서 솔직히 처음에 금방 하다 쳐 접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혼자 넘어와서 열심히 하려 했는데 같이 따라와서 다 열심히 해서 일단 너무 고맙고 좋게 마무리해서 너무 좋고요.
저도요.
여러분들 이따가 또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재밌었습니다.
고생했어요. 도읍지 지금 운다! 지가 애들 챙긴다고 고생했어.
오열을 하네, 오열.
다나랑 치매 챙긴다고.
오열 오열을 하네.
재밌어.
네, 그 <clears throat> 즐거웠어요.
난 읍지의 메뉴 추천을 잊을 수 없다 진짜.
아니 제가 전 전생에 길드가 다섯 번 터졌었었는데 이렇게 강길드에서 오래 한 적이 처음이라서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그래. 그럴 수 있겠다.
불러줘서 고마워요. 네.
고생했어 읍지. 박수.
박수.
짝짝.
자, 다음 즙도현.
아니 그 사실 서버가 끝나는 건 재밌게 즐겨서 아쉽진 않은데 방송을 안 마주칠 수도 있잖아.
일단 나는 뭐 억지로 인직이 오빠 때문에 소장 역할을 하게 됐는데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저는 진짜 여기서 한 명이라도 다른 멤버가 바뀌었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잘, 잘 따라와주고 말도 잘 들어주고 감동이었고 전 즐거웠습니다. 두 달 동안 너무 행복했어요. 이 등을 만들어줘서 고마워. 다들 임직단 애들아 고마워.
그래, 야, 우리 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 같이.
그래, 우리.
그래, 우리 사진 찍고 빨리 사진 찍으러 가자 콘서트장. 야, 밴디 임직단 밴디에서다.
저 캠도 끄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다 같이 합니다.
네.
오, 다 떠났어.
와, 정말
다쳤어. 나 왜 안 우냐고? 눈물이 안 나는 걸 어떡해. 다음에 다시 만나면 되는 거 아님? 재밌게 잘 했다 생각해.